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주일 말씀. 일해야 희망을 이룬다. 본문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주제는 일해야 희망을 이룬다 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 장을 보면 일할 때는 일하고 놀지 말아라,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이 찬송가 가사처럼 일하는 축복, 일해서 희망을 이루는 축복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인생은 일과 희망입니다. 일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일해야 희망입니다. 일한 대로 희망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동안 일해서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며 살아왔습니다. 일을 많이 한 자는 지혜 충만한 자로서 모든 자가 부러워할 만큼 잘 되고 많이 얻고 살아갑니다. 하나님도 천지 만물을 창조하고 지구 지상천국 세계를 창조하고 사람을 창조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해놓으셨기에 천지 만물이 없어질 때까지 기쁨과 이상세계입니다. 이같이 하나님은 먼저 일하시고 너희도 하나님 안에서 일하라 하셨습니다. 의식주 일, 그리고 영에 관한 일을 해야 합니다. 일하되 지혜롭게 해야 합니다. 노동만 해서는 안 되고 시대 상황도 잘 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일해야 합니다. 최고 큰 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일입니다. 기타 성령이 감동시키신 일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핵은 하나님이 보낸 자를 믿고 그와 같이 시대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신앙의 일을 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마다 일해야 합니다. 일이 낙입니다. 목적을 이루는 대가입니다. 신앙의 일은 육신의 문제도 해결하고 영의 문제도 영원히 해결하는 금덩이 같은 일입니다.
새 시대 새 일입니다. 구시대 사람인데 새 시대 일을 안 하고 구시대 일을 하면 불행합니다. 새 시대 일을 해야 영적인 의의 돈과 실제 육의 돈을 얻게 됩니다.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의입니다. 그 중에서도 의가 최고 큰 영원한 역사의 일은 하나님의 새 시대 새 역사, 성약 역사를 이루는 일입니다. 하나님도 성령도 새 시대 젊은 자들에게 최고 원하시는 일입니다. 고로 시대 말씀을 듣고 새 시대 복음을 전해서 생명들을 새 역사로 돌아오게 해야 합니다. 배가 작으면 파도에 파손됩니다. 큰 군함이 돼야 파도가 쳐도 튼튼합니다. 끝까지 남는 자들이 튼튼한 자들입니다. 섭리사는 전도하여 큰 군함이 되었습니다. 고로 수만 명이 타고 갑니다. 이제 더 큰 군함이 되어 이 파도를 헤쳐가야겠습니다. 섭리사에는 사람은 많은데 추수하는 자가 많지 않습니다. 온 민족과 세계에 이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이 추수할 곡식들입니다. 농부가 추수해야 즐기고 잔치합니다. 이 시대 차원으로 기계화된 추수를 해야 힘들지 않게 추수합니다. 이 말은 말씀으로 전도해야 쉽게 많이 전도한다 함입니다. 전도해야 경제를 이룹니다. 선생도 전도하였더니 하나님이 경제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일해야 희망이 생깁니다. 가만히 있으면 신앙의 희망이 없습니다. 일하다가 하루만 안 해도 허전합니다. 희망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섭리사는 하나님께서 전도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해야 받습니다. 편하려고 매일 일을 안 하면 결국 얻는 것이 없습니다. 일을 안 하면 편한 것이 아니라 더 고생합니다. 일해야 편한 것입니다. 일을 해야 매일 표적이 일어납니다. 또 일하되 큰 일을 해야 큰 표적이 일어납니다. 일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육적인 일과 영적인 일입니다. 자꾸 하고 주 뜻대로 해야 모두 유능하게 합니다. 선생도 처음에는 육신의 일도 하면서 신앙의 일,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 평생 인생 일생을 영적인 생명 구원하는 일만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일하라고 사명 준 것입니다.
일해야 천국에 자기 영원히 살 처소도 지어집니다. 일 안 하면 공적이 없어 사망으로 가서 귀신, 악마, 짐승되어 정처 없이 다닙니다. 모두 충성으로 일해야 합니다. 육신 일생, 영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최고로 충성해야 영이 영의 세계에서도 더 좋은 곳으로 가고 땅에서도 다음 단계의 일을 깨닫게 하시며 또 더 큰 일을 주십니다. 일을 함으로써 각종으로 얻고 편한 삶을 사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할 일을 안 하면 신앙이 바로 나태해집니다. 희망이 없어집니다. 결국 신앙도 무의미하게 됩니다. 얻는 것이 없어집니다. 일을 안 하면 무익한 종입니다. 고로 쫓아내십니다. 지금 이때는 새 일을 할 때입니다. 새 역사입니다. 자기 삶의 일은 누가 안 시켜도 자기가 하듯이 자기 신앙의 일도 누가 안 시켜도 자기가 연구하고 배우며 더 차원 높여서 하는 것입니다. 일해야 하나님 성령도 역사하십니다. 안 하면 할 일이 자꾸 없어집니다. 일이 일을 만듭니다. 일하지 않으면 남는 것이 없습니다. 일하지 않으면 육적인 것도 신앙도 부도납니다. 일하면 그 터전을 이용해 계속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계속 여러분을 쓰십니다. 고로 계속 흑자입니다. 월명동도 일해 놓았기에 천년 동안 쓰게 되었습니다. 이같이 일해야 육도 영도 빛이 나게 씁니다. 이래야 천국의 영의 집도 건축되어 살게 됩니다. 육도 영도 행하여 저마다 좋은 집을 건축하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성령님도 주도 우리가 찾고 부르며 그 구상대로 일할 때 응답하십니다. 부르지 않으면 하나님도 성령도 구할 자도 대답하시지 않습니다. 불러야 일이 시작됩니다. 하나님, 성령, 주를 찾는 것이 먼저 해야 하는 신령한 일입니다. 선생도 이같이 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항상 가만히 있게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영과도 못 통합니다. 성령이 우리를 부르셔도 우리는 육이라 안 들립니다. 우리가 성령을 불러야 성령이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자신이 의식하여 알게 됩니다. 고로 항상 우리가 먼저 전능자 하나님 성령을 찾아야 합니다.
주도 먼저 찾아야 구할 자 있으면 구해주십니다. 먼저는 육 있는 자입니다. 다음에 신령한 자, 곧 하나님과 성령의 역사, 자기 혼과 영의 역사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육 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요 육 있는 자요 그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육이 먼저 깨어 부르고 찾아야 영이 역사할 때 통하는 것입니다. 모든 하늘의 이치는 완전합니다. 먼저 부르고 찾으면 바로 통합니다. 통할 때 열심히 맘과 뜻과 목숨 다해 행하여 통하며 이야기해야 합니다. 끊어졌다가 다시 통하려면 다시 조건을 세워야 합니다. 기도 깊이 하며 대화하는 조건입니다. 잡념과 육적 차원 벗어나는 조건입니다. 하나님과 영으로 통하는 것이 귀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통할 때 답을 주십니다. 기도할 때 감동과 깨달음으로 답을 주십니다. 혹은 만물로 계시하여 이와 같이 이러하다 깨닫게 해주십니다. 기도하니 하나님도 성령도 너희에게 해줄 것은 다 해주고 가지 그냥은 안 간다 하셨습니다. 해줬어도 깨닫지 못하면 실감이 없는 것입니다. 고로 각자 저마다 최고로 충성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행한 것은 다 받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일입니다. 의입니다. 또한 시간이 돈입니다. 쓰지 않으면 흐르는 물같이 시간이 사라집니다. 그러니 어서 기도하며 합당한 일을 찾고 행하기입니다. 하나님은 뜻이 있으면 일을 준다 하셨습니다. 찾으면 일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한다 하셨습니다. 성령님도 끝까지 하십니다. 여러분도 모을 것을 모으며 각종으로 끝까지 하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것이 됩니다. 월명동 땅도 적은 돈이라도 모두 모아 함께 사서 우리 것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모두 끝까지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하나님 성령님이 항상 함께 하십니다. 확인하면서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성령과 함께해야 사기당하지 않고 속지 않습니다. 고로 할 때 완전하게 하고 일 잘하는 자가 확인하며 하나님 성령과 함께하기 바랍니다.
잘못하면 열심히 해도 손해가는 문제가 생깁니다. 제대로 해야 합니다. 온전히 해야 합니다. 일하면 사탄이 굴복합니다. 일하면서 배우는 것입니다. 고로 먼저 배우는 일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상적입니다. 모두 뭉쳐서 해야 월명동 하나님 자연성전 만들듯 큰 일을 합니다. 사탄과 악과의 영적 전쟁도 뭉쳐서 해야 이깁니다. 항상 악편이 선을 먼저 칩니다. 선은 후에 하나님과 같이 악을 모두 멸해버립니다. 예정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 점 일 획도 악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하늘의 천국은 죄 있으면 못 들어갑니다. 마치 깨끗한 옷을 입은 자, 깨끗하게 몸을 씻은 자 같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깨끗하게 의로 단장한 자만 천국에 들어갑니다. 예수님은 혼인잔치에 예복 안 입은 자, 더러운 자를 혼인잔치에서 쫓아낸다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 핵심 구절 십일 절로 십삼 절. 임금이 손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가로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원이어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천국은 선과 의입니다. 섭리사도 시대 예복을 안 입은 자, 더러운 자들을 하나님께서 임금님으로 오사 쫓아내셨습니다. 자기를 개성으로 완성한 자가 천국에 갑니다. 마치 물건을 완전히 만든 것만이 완성된 곳으로 들어가듯 합니다. 이와 같이 자기를 완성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 대상이 되어 황금천국에 들어갑니다. 그 나머지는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자기 행위대로 천국에 못 간 자들은 완성되지 못한 세계에 가서 삽니다. 공의가 무엇입니까? 자기가 행한 대로 받고 사는 것입니다. 고로 육계도 영계도 그 삼대로 수천 가지로 나뉘어 있습니다. 천국과 황금천국에 못 간 자들의 세계도 온전하지 못한 대로 혹은 죄 지은 대로 그 영들이 사는 곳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소망은 간단합니다. 세상에서 신앙생활하면서 행하였으면 하는 것입니다. 영이 영의 세계에서 행하려면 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가르쳐주고 관리해주는 자가 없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의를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의인데 그 영계에서는 특별하게 의를 행할 일이 없습니다. 이들은 세상에서 살 때 하나님께서 창조 목적을 이룰 구원주를 보내주셨으나 그를 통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관심 없이 살다가 자신의 기회의 때를 놓친 자들입니다. 하나님 믿고 사랑하는 것이 할 일이고 의롭게 사는 것이 할 일인데 육의 세상에서 기회를 놓친 자들은 영계에서 특별히 할 일이 없습니다. 천국 쪽은 선영계로부터 선쪽의 영계입니다. 계속 더 자기 차원을 높이면 더 천국 쪽으로 가게 됩니다. 천국 쪽에 더 화려한 곳도 있으나 자기 행위대로 가야 하기에 보다 차원이 낮은 곳도 있습니다. 그러한 곳은 선의 세계여도 빛도 약하고 환경의 위치도 낮아 가면 아쉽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 믿고 선한 행위를 하여 점점 더 천국 쪽 중앙지역, 빛으로 가는 영들도 많습니다. 그곳은 보다 금과 황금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자기 공력대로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더 충성하고 더 의를 위해 주와 일체되어 일한 자들이 갑니다. 지상에서 구약, 신약, 성약이 구분되어 그 차원이 다르게 살듯이 영계 천국에서도 차원이 다르게 삽니다. 구약시대 종급 천국, 신약시대 자녀급 천국, 성약시대 신부급 황금천국입니다. 회사에는 직원이 있고 사장이 있습니다. 또 가정에는 자녀들이 있고 부모가 있습니다. 또 자기와 사랑하는 자가 있습니다. 이들이 각각 사는 삶과 위치가 따로 있습니다. 자기 사랑하는 애인과는 같이 집을 짓고 함께 삽니다. 한 가정에서 한 집에 살아도 형제들은 형제끼리, 부모는 부모끼리 방을 달리하여 삽니다. 이와 같이 천국도 그러합니다. 같은 천국이라도 모두 행한 공적대로 살아갑니다. 사명도 위치도 똑같지 않습니다. 하나님 옆에 수종자가 있고 사역자가 있습니다.
천국의 삶은 가만히 놓고 사는 어떤 돌같이 가만히 있지 않고 저마다 즐거운 낙의 일이 있습니다. 사랑의 대상자는 사랑에 속한 일을 합니다. 세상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늘의 이상세계는 땅의 세계를 보면 알기 쉽습니다. 하늘의 그림자 같은 나라, 그림자 같은 세계가 육의 세계입니다. 고로 육을 축소해서 보면 영과 혼을 알게 됩니다. 이 세상 제도를 통해 영의 세계 제도를 알게 됩니다. 그러면 구약에서 하나님 믿고 산 영과 육이 어떻게 되었나 보겠습니다. 구약에 하나님은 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십오 절 보라, 여호와께서 불의 옹이 되어 강림하시리니 그 수레들은 회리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를 베푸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견책하실 것이라. 그리고 하나님은 메시아 예수님 통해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런데 당세의 사람들이 메시아 예수님을 불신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불신한 격입니다. 고로 예수님 불신자들은 그들에게 해당하는 자녀급 새시대 구원도 축복도 받지 못했습니다. 예수님 당세의 사람들은 자녀권 축복과 새시대 신약에 해당하는 복을 못 받을 뿐 아니라 메시아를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후에 행한 대로 받게 됐습니다. 불신자, 배신한 자들의 그 영들이 지금도 지옥과 흑암에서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육이 죽은 자는 육으로는 못 맞고 영이 기다리다 맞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맞은 영들은 천국으로 가고 예수님을 못 맞은 영들은 그 행한 대로 구원을 못 받으니 천국으로 못 갑니다. 물에 떠내려가는 자는 구원자가 와서 구출해야만 구원이 됩니다. 새시대 보낸 자를 따라오지 않으면 한 단계 높은 새시대 혜택인 핵을 못 맞고 행한 무지대로 육도 영도 그 주관권에 처하게 됩니다. 아는 게 복입니다. 고로 당세에 악평자로 인해 억울함을 당해도 오직 사명만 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 시대, 새 시대도 앞에서 말한 대로 그와 같이 그러합니다. 신약 때 예수님도 하나님의 천년 혼인잔치를 위해 다시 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신랑으로 오신다고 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리고 새 시대를 맞고 행한 자들은 사랑의 대상 신부가 되었습니다. 온다는 자의 영은 영으로 오면 와도 모르니 육신 쓰고 옵니다. 이 세상은 육신 세상이라 육신 없이는 못 통합니다. 고로 하나님도 육신 가지고 행하십니다. 땅에서 시대 보낸 사명자의 육을 맞은 자는 부활하였다 합니다. 또 영들이 맞았으면 그 역시 부활했다 라고 합니다. 부활하였다 함은 살았다 함입니다. 사망권에서 새 시대를 맞고 살아난 것입니다. 그를 맞았어도 얼마나 귀히 보고 그를 따라 사느냐로 육도 영도 형상이 변화됩니다. 변화되는 대로 온전한 형체를 이룹니다. 반대로 육으로나 영으로나 다시 오신 예수님 영을 맞지 못하고 산 자들은 계속 하나님과 예수님 재림을 기다리고 삽니다. 무지의 고통은 알 때까지입니다. 자기 때 지나면 자기는 늙어 죽습니다. 유대 종교가 하나님께서 예수님 통해 오셨는데도 모르고 계속 하나님만 기다리듯 이 시대도 계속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예수님 돌아가신 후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기다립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님은 영으로 오셨습니다. 항상 온다는 자의 영은 육신 쓰고 다음 시대에 온다. 이것이 성경 총 역사의 절대 진리입니다. 섭리사만 가르치는 진리입니다. 딴 데는 종주관권, 자녀권이고 신부 사명이 없으니 못 가르칩니다. 아는 자만 합니다. 지옥 고통을 겪지 않으려면 갔다 온 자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정말 세상에 살 때 죽도록 하나님과 주를 믿고 살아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시대마다 그에 해당하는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이 영으로 그 육신에 강림하여 육신 쓰고 행하십니다. 이것이 영원한 이치입니다. 그 사명자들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따르는 자들은 사명자 영과 일체되어 일하고 하나님 영과 성령이 함께하며 행하십니다.
이렇게 뜻을 이루셨습니다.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영의 존재자이시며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도 영이시니 하나님은 항상 보낸 자 육을 통해 행하십니다. 영을 세상에 보낸다 해도 육 있는 자들을 구원할 수 없기에 사명자는 항상 육신 가진 자입니다. 그 육은 표상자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그를 대하는 대로 대하고 갚아주십니다. 이것을 알고 그 말을 듣고 구원받고 살기 바랍니다. 보냄을 받은 자에게 행함이 그 보낸 자에게 행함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때와 역사를 맞춰서 행하십니다. 때를 맞추기 전에 먼저 시대마다 때가 오기 전부터 사명자를 택하고 키우고 가르쳐 때에 맞게 만들어서 보내십니다. 항상 이같이 하나님과 성령이 함께 행하십니다. 고로 때를 알아야 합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계절을 알아야 계절마다 추수할 곡식을 알고 나오는 과일도 압니다. 세상 때는 알면서 왜 하나님 때를 몰라서 기다리고도 못 맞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삼 절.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낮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천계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때를 안다고 하나 하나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는 지구세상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만 아십니다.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사명하는 예수님도 모르셨습니다. 사람인데 알겠습니까? 사람인 구원자이시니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어 그때에 알았습니다. 선생도 예수님이 서론을 가르쳐 전도하시고 최종 깊은 비밀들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고로 성경에 하나님만 아신다고 한 말이 맞구나 했습니다. 성경대로 그날과 그 시는 하나님만 아십니다. 구약에 하나님 온다고 하고 약속대로 하나님은 예수님 통해 오셔서 신약 역사를 하셨습니다.
구약인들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천 년 동안 그렇게도 기도하고 예배하며 기다렸으나 교만하고 자기 고집을 안 버리고 육적이라 성경을 육적으로만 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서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못 맞이했습니다. 실상 하나님이 예수님 쓰고 오셨습니다. 어느 시대든지 옛 시대에서 온다는 자는 그 시대에는 죽었기에 다음 새 시대에는 영으로 옵니다. 새 시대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육신 가진 자 쓰고 옵니다. 다시 온다는 자 메시아도 절대 믿는 자 중에 그 육신 쓰고 오십니다. 그는 그 영이 시키는 대로 하며 구원 역사를 합니다. 이것이 천하가 변하여도 변치 않는 말씀입니다. 이를 모르고 기다리는 자는 아직 안 왔다고 하며 사명자를 불신합니다. 불신하면 미워하게 되니 죄가 되고 영적인 살인자가 됩니다. 이 시대도 그러합니다. 삼위의 사랑과 은혜가 모두에게 충만하길 빕니다. 말씀 마쳤습니다.